네, 안녕하세요. 이음TV입니다. 오늘은 장세가 좀 혼조세네요. 네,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, 어제 선반영이 돼가지고 미국 주식이 상당히 많이 올랐는데도, 지수가 마이너스까지 갔었습니다. 코스닥도 그렇고, 지금은 다시 또 반등을 해가지고, 네, 16포인트, 코스닥은 4포인트 오르고 있는데, 조금 약간 불안한 기가 있죠. 네, 외국인이 선물을 지금 8,800억을 팔고 있는데, 개인하고 기관만 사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지수가, 네, 빠지질 않고 있네요. 저 정도 팔면 원래 지수가 많이 빠져야 되는데, 요즘에는 외국인이 선물 사는 거하고 지수하고는 별 연관이 없습니다. 저게 상당히 연동이 많이 되는데 연동이 되지 않는 게 참 신기하네요. 외국인이 팔아도 안 빠지고 살 때도 빠지고 막 이런 식으로, 네, 거의 반대로 움직이는 경향이 요즘에는 많습니다. 지금 우리나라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, 네, 폐렴, 중국산 폐렴이 지금 확산 일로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더 확산이 되면은 지금 현대자동차도 그렇고 그 조업이 중단이 되느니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또 충격이 올지 모릅니다. 그러니까 좀 현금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장이 좋을 때 현금을 좀 어느 정도 확보해 놓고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럼 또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잖아요. 그 현금만 좀 어느 정도 생기면 그냥 못 사가지고 그냥 거시하는 분들이 많은데, 지금 장이 불안불안할 때는 이게 장이 좋을 때 현금을 좀 확보를 해놓는 게 좋아요. 네. 그 매도가가 안 오더라도, 네, 수익이 났으면은 매도를 해가지고 현금을 확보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. 최소한 절반 정도는 확보를 해놓는 게 좋아요. 최소한 3분의 1에서 절반 정도. 지금 오늘까지 3일째 지수가 급반등을 했기 때문에 또 조정은 들어갈 수도 있고, 또 그거 아니어도 지금, 네, 지금 어수선하잖아요. 지금 계속 지금 환자는 증가세가 있고, 그 사망자들이 나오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또 충격이 클 것 같습니다. 네, 중국 같은 경우는 지금 상당히 많이 지역별로 지금 많이 번지고 있는 모양이에요. 네. 지금 우리나라도 엊그저께 뭐 3명, 4명 하더니 지금 벌써 17명 뭐 좀 있으면 계속 늘어나고 있죠. 지금 병원도 지금 두 군데가 지금 입원도 되고 해가지고 그 손님들이 많이 끊기고, 네, 그런 데가 많은 것 같습니다.
하여튼 불확실성이 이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생각외로 미국 주식도 그렇고 반등이 상당히 크게 나왔어요. 네, 그 악재가 크게 노출이 돼서 일단 반등을 한 것 같은데 지금 확산 일로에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이제 확인하고 서로 매수해도 늦지가 않으니까 일단 올라왔으니까 지수가 많이 현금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뭐 종목 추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계좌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. 그리고 지금 목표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단돈 10만원이라도 수익이 났으면 네, 매도를 하고 현금 확보해서 또 저가에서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수익을 내야 돼요. 네. 20만원, 10만원, 30만원, 50만원씩 몇 번 끊어 먹으면 금방 150만원, 뭐 10% 수익만 이렇게 나잖아요. 그런 식으로 해야지 한 번에 많이 먹으려고 하면은 네, 수익 내기 힘듭니다. 네, 오늘은 장이 좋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지금 종목들이 오르는 건 좀 많이 있긴 한데 그 제대로 올라가는 게 별로 없어요. 제대로. 네. 그 오르는 양이 폭이 좀 대체로 적게 움직이네요. 적게 움직일 때는 적게 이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뭐 특별히 할 얘기가 없습니다. 그 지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익 챙기는 거하고, 네, 그 현금 좀 보유 좀 하라는 거, 네, 그거하고, 2, 3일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금요일장 되면 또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 그 불확실성이 커지기 때문에 갑자기 또 우리나라도 중국 마냥 좀 규제가 심해지고 또 기업도 또 문을 닫고 또 이런 현상이 생기면은 또 폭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. 네, 그러니까 중국 주식 폭락한 거 봤죠? 네. 하루에 200%가 넘게 빠졌어요. 하루에. 네, 만약에 우리나라 주식도 환자가 만약에 계속 늘어나게 되면은 그렇게 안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금을 꼭 확보를 해놔야 돼요. 네, 어제 몇 종목을 추천을 했는데 오전장에 좀 많이 올라가다가 빠진 것도 있고, 네, 서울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3.5% 올라갔네요. 네, 조금 오르고 시작했는데 시가에 잡았으면은 네, 수익이 조금 났네요. 다른 종목은 좀 많이 올라갔다가 빠진 것도 있고, 화천기계도 지금 올라갔는데 어제 못 파는 사람들 원래 오늘 3,000원에 팔을 수 있었습니다. 올라갈 때는 매수 안 하는 게 좋아요. 올라갈 때는. 그리고 장이 이렇게 좋은데도 지금 현대일렉트릭하고 OCI가 반등이 없어요. 반등이. 지수가 많이 올라가면 반등해야 되는 종목인데 이상합니다. 이게 지금 삼성전자 그런 거로 끌어올렸는지 이 정도 지수가 올라왔으면 벌써 6만원을 회복을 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6만원까지는 회복을 했어야 되는데 네, 올라가질 않아요. 지금 코스피 중형주, OCI도 뭐 옛날에 대형주 했었는데 지금도 대형주네. 네, 대형주가 안 움직인다는 게 좀 이상합니다. 조금 기분이 뭐 좋진 않아요. 지금 상태가. 주문가보다 너무 높게는 추격 매수하면 안 됩니다. 주문가보다. 네. 너무 높게 또 추격 매수하다 보면 손실을 보니까 좀 기다렸다가 네, 좀 싸게 사는 게 좋긴 하고요. 지금은 한 3일 지금 지수가 급반등을 했기 때문에 조금 또 조정을 보이면은 또 빠질 수가 있어요. 지금 종목이. 그러니까 저가 매수를 네, 좀 하는 게 좋고, 그리고 올라간 거는 팔아가지고 재차 얘기하지만은 현금을 좀 확보를 해 놓는 게 좋습니다. 네, 오늘은 그거 말고는 특별히 뭐 전해드릴 말은 없습니다. 네, 종목을 뭐 더 사라고 추천하기도 그랬고 애매하고 하니까는 오늘 장중 방송은 네, 간단하게 이렇게 마치고 저녁에 봐가지고 변동사항이 있으면 다시 방송을 하겠습니다. 네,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음TV였습니다.